자, 3강의 4번입니다. 자, 계속해서 수업 끝나고 나서 집에 와서 다시 복습을 하면서 또는 수업 들어오기 전에 예습을 하면서 문장을 좀 전체 흐름을 정리를 하셨으면 좋겠는데, 사실은 이 시간을 통해서 제가 문장을 좀 더 꼼꼼하게 분석하는 걸 좀 했으면 했었어요, 처음에는. 근데 내용 정리를 자꾸 하게 되는데 칠판 수업할 때 문장 구조 정확하게 잡는 연습을 계속 할 테니까 그것과 더불어서 문장을 꼼꼼하게 보는 그런 연습을 좀 했으면 좋겠고, 만약에 문법적으로 좀 꼭 여러분들이 기억해야겠다는 부분이 나오면 반드시 반복해서 다시 정리할 테니까 그렇게 진행을 하겠습니다. 자, near my old office building. 자, near my old office building. 나의 사무실, 나의 오래된 사무실 근처에 the window, 창문이 a shoe store, 신발 가게 창문이 advertised, 광고를 했습니다. The generous offer, 관대한 제안을 광고하고 있었습니다. 광고했습니다. 어떤 제안이냐면 free shoe shine, 자, 무료로 구두를 닦아주겠다는 공짜 구두 닦기의 관대한 제안을 광고했습니다. 이렇게 직역이 됩니다. 자, I walked by. 자, 나는 by는 뭐뭐 옆에서 또는 뭐뭐 옆으로라는 뜻이지. 그러니까 여기서 this store니까 나는 이 가게 옆으로 걸어갔습니다. 그러니까 지나쳤습니다가 되는 겁니다. Dozens of times, 수십 번을 이 가게 옆을 지나갔습니다. 그리고 생각했습니다. Nothing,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Of it, 그것에 대해서. 이때 of는 about으로 보면 됩니다. 그것을 전혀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그것에 대해서 아무것도 생각하지 않았습니다. 자, 하지만 문장 중간에 있지만 영순이죠. 1순위야. 자, 하지만 어느 날, 자, 그 다음 요거는 좀 체크합시다. 자, 요 부분은 좀 체크를 할 텐데, 자, 앞에도 몇 번 얘기했었는데 다시 한번 가볼게요. 자, 어떤 한 여자가, 어떤 한 아가씨가 took a walk. 자, 산책을 갔습니다. 산책을 갔습니다. 이 똑같은 예문으로 계속 반복합니다. 자, 그리고 her dog, 그녀의 개가 followed, 따라갔습니다. her, 그녀를 따라갔습니다. 만약에 이렇게 문장이 있다면, 이렇게 문장이 있을 때, 자, 여기서 and를 and라고 써주지 않고 and를 지워버리면 어떤 현상이 생기냐면 동사를 가지고 있는 문장 두 개가 접속사 없이 콤마로만 연결이 되지 않아요. 그러면 이 경우는 어떻게 정리를 해야 되냐면 이 follow라는 단어를 뭐로 바꾸는 거지? 이 색깔이 똑같네. follow를 어떻게 바꾸냐면 following 하고 요렇게 바꿔주면 돼요. following 하고 바꾸고 주어는 같으면 지우고 다르면 써주면 되는데 다르네. 다르니까 여기에 her dog 하고서 이렇게 써주게 되면 요 문장은 맞는 문장이 되는 거죠. 이걸 갖다가 우리가 분사로 시작된다. 분사가 들어있다. 그래서 분사 구문이라 그래. 그러니까 문장 다음에 ing가 나오면 접속사가 없기 때문에 동사를 쓸 수가 없어서 ing를 썼구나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돼요. 자, 근데 특히 이 경우에 자, 여기에 이 경우에 여기에 주어가 요 주어하고 다른 경우 요 자리에다가 with를 써주는 경우도 있다는 얘기예요. 물론 안 써도 되지만 써주는 경우도 있다라는 걸 지금 여기서 얘기하고 싶은 거예요. with를 써줄 수 있다라는 얘기죠. 자, 그러면 a lady, 한 아가씨가 산책을 갔습니다. with 그녀의 개가 그녀를 따라가는 상태로 이렇게 정리가 되는데 앞으로 이렇게 나왔을 때 좀 우리가 이렇게 갑시다. 이렇게 나왔을 때 with를 and로 바꿔서 처리를 합시다. and로 바꿔서 처리하면 following을 뭐로 생각하면 돼? followed로 바꿔서 해석하면 해석이 똑같아지는 거죠. 나머지는 뒤로 가고. 그러니까 with를 그리고 그녀의 개가 그녀를 따라갔다라고 해석을 하면 되는 거죠. 자, 요거를 다시 한번 잠깐만 정리를 해볼게요. 주어 동사가 나오고 목적어가 나왔는데 콤마가 찍혔다. 근데 주어가 달라서 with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어떤 명사가 들어있고 그 다음에 ing나 ed라는 형용사 형태가 들어있다. 그렇게 되면 해석을 어떻게 하라고? with를 and로 해석을 하고 얘를 주어처럼 해석을 하고 얘를 동사로 해석을 하면 의미가 같다라는 얘기입니다. 자, 주어는 목적어를 동사했다. 그리고 얘가 이거 했다. 이렇게 해석을 하면 됩니다. 자, 문장 뒤에 with 절이 나오면 그렇게 돼요. 자, 그런데 만약에 with가 앞에 나와 있고 명사 다음에 ing나 ed가 나오고 물론 얘기 안 해도 아시겠지만 얘가 하고 있는 거면 ing, 얘가 당하는 거면 ed 이렇게 됩니다. 자, 그리고 주어 동사 목적어가 이렇게 나왔다. 그러면 이 경우 이걸 우리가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가? 어떻게 처리를 해야 되는가? 이 앞에 뒤에는 with를 and로 바꿨는데 앞에 있는 with는 이거를 because라고 바꾸면 because로 이해를 하면 거의 대부분 다 처리가 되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얘가 이거 하기 때문에 주어는 목적어를 동사한다. 이렇게 정리를 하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한번 해보세요. 자, 그러면 한번 본문을 정리하겠습니다.
자, 여기 with가 나왔고, 그 다음에 my shoes가 나왔고, 그 다음에 looking 하고서 ing가 이렇게 나왔어. 얘가 목적어고 얘가 목적 보어야. 자, 근데 여기서 끝난 게 아니고 and가 나왔고 또 여기 명사가 나왔는데 명사가 나왔고 on my hands 하고 나왔는데 얘가 목적어고 얘가 목적 보어예요. 이걸 and가 들어가면서 두 개가 연결이 된 건데, 자, 요거를 한번 해석을 해봅시다. 자, 앞에 있으니까 이걸 because라고 보자고. because라고. 자, 그럼 어떻게 되지? 나의 신발이 약간은 흠집이 난 것처럼 보이기 때문에, 그리고 약간의 시간이 나의 손 위에 있기 때문에가 되는 거지. 여기는 being이 생략되어 있는 거니까 being을 있다라고 해석을 하면 돼요. 약간의 시간이 내 손에 있기 때문에 나는 decide 결심했습니다. avail myself of 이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 작은 선물을 이용하기로 결심했습니다. 라고 해석을 하시면 되겠습니다. After my shine. 자, 내 신발을 닦은 후 나는 shoe shine man에게 팁을 제안했습니다. 제공했습니다. 자, he refused. 그는 거절했고, 왜? 공짜는 공짜니까 라고 그는 말했습니다. I climbed down. 자, 나는 내려왔어요. From the chair. 의자에서 내려왔습니다. 문장이 끝났는데 ing가 나오면 분사구문으로 해석을 합시다. 뭐뭐 하면서라고 해석을 해요. 자, 느끼면서. 빚을 졌다고 느끼면서. Distinctly 아주 분명히, 분명히 빚을 졌다고 느끼면서 의자에서 내려왔습니다. How 어떻게 이 guy가 잘못 잘랐네. 어떻게 이 guy가 어떻게 이 사람이, 자, 다음 shine이 첫 번째 동사, and 다음에 expect가 두 번째 동사. 그러니까 어떻게 이 사람이 나의 구두를 닦으면서도 기대할 수 있을까인데 nothing이니까 아무것도 기대하지 않을 수 있을까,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어떻게 이 사람이 나의 구두를 닦으면서도 nothing을 기대할 수 있었을까? 이렇게 되는 겁니다. 자, so 그래서 나는 했습니다. 자, 이 문장도 좀 조심하세요. 나는 했습니다. 뭘 했냐면 what I suspect most people who take the offer do 하고 나왔는데 여기 suspect라는 단어를 잠깐만 좀 조심합시다. I suspect라는 말이 나오고 우리가 사전적으로 suspect를 의심하다라고 그렇게 알고 있어요. 근데 그거를 살짝 그 의심하다라는 말이 이 doubt라는 말하고 어떻게 다른지를 우리 한번 잠깐만 봅시다.
자, doubt that 다음에 she is a spy 이렇게 문장에 나와 있다고 봐요. 그럼 나는 의심합니다. 그녀가 스파이라는 것을 의심합니다는 이 아래 거는 어떤 의미지? 나는 생각하는데 그녀가 스파이가 아닌 거지. 그러니까 나는 그녀가 스파이라는 것을 의심하는 거니까 나는 그녀가 스파이가 아니라고 생각한다가 요 doubt예요. 근데 suspect는 의심을 하긴 하는데 이 사실을 의심하는 게 아니고 그녀가 스파이라고 의심하는 거야. 그러니까 그녀가 스파이라고 생각하는 거지. 그러니까 우리말로 다시 정리하면 나는 그녀가 스파이는 아닐까, 스파이일 거야 라고 그녀를 의심한다는 뜻이고 여기선 나는 그녀가 스파이라는 사실을 의심한다. 나는 그녀가 스파이가 아니라고 생각한다라고 의미가 다릅니다. 이 둘을 좀 구분을 해 주시기 바랍니다. 그럼 다시 한번. 나는 했습니다. 자, 나는 의심하는 건데 여기서 의심하는 건 아니라고 생각하는 게 아니고 그럴 거라고 의심하는 거니까 그냥 think 정도로 가볍게 생각을 하면 돼요. 자, most people, 대부분의 사람들, 어떤 대부분의 사람들, who take the offer, 그 제안을 받은 대부분의 사람들이 do, 할 거라고 내가 생각하는 것, 그것을 나는 했습니다죠. 자, 그게 뭐지? Looked around, 둘러보는 거야. 뭘 위해서? 뭘 찾아서? 살 것을 찾아서. 살 것을 찾아서 주변을 둘러보았습니다가 됩니다. I had to even the score. Even the score란 말은 뭐 저기 빚을 청산하다라는 의미입니다. Even the score. 나는 even the score를 해야 됐다. 빚을 청산해야 됐다. Somehow 어떻게 해서든 어떤 식으로든 빚을 청산해야 됐다. 자, since I didn't need shoes. 나는 신발이 필요하지 않았기 때문에 I found. 나는 발견했습니다. 나 자신이 뭐 하는 걸 looking at shoe, trees, laces and polish. 자, 이것들을 바라보고 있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다시 나는 나 자신이 이러고 있는 모습을 발견했습니다. 라는 얘기는 나 자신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이거 하고 있더라, 있었다 이런 식으로 해석이 되는 거죠. 나도 모르게 아무 생각 없이 shoe tree하고 laces하고 polish를 내가 쳐다보고 있더라 라고 해석이 됩니다. 자, 드디어 나는 조용히 walked 걸었습니다. Out of the store. 자, 가게에서 걸어 나왔습니다. 자, empty-handed 빈손으로, uneasy 불편한 상태로 걸어 나왔습니다. 자, even though I had managed to escape인데 manage라는 단어는 원래 관리하다, 운영하다라는 뜻이잖아. 근데 to부정사가 나오면 이 to부정사의 그 내용을, 이 to부정사의 일이 쉽지 않은 일인가 봐요. 이 쉽지 않은 일을 운영 관리하다니까 우리말로 풀면 그럭저럭.
잘한 건 아니야. 용케도 가까스로 어떻게든 어떻게 해서든 해내다 정도의 느낌으로 해석이 돼요. 그러니까 내가 그럭저럭 벗어났었지. From the store, 가게에서. 내가 그럭저럭 벗어나긴 했지만 지금 이 말은 had managed라는 얘기는 지금 나와서 얘기하는 거예요. 나와서. 내가 가게를 어떻게든 벗어나왔었지만, 좀 전에 벗어나왔지만 나는 밖에 나와서 보니까 이런 확신이 들은 거지. 뭐를? Many others, 많은 다른 사람들은 그렇게 운이 좋지는 않을 거라고 않겠다고 나는 확신을 했습니다. 정도가 되겠습니다. 자.